할렐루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예배 후에는 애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지 마시고 서로 교제 나누시고 가시고요. 또 큐티책이 도착했습니다. 십이월 호와 일월 호가 같이 왔습니다. 아, 공항에 그동안에 묶여있던 것을 이번에 이제 찾아오게 되었고요. 어, 이제 큐티책 오 일밖에 남지 않았지만 잘 묵상하시고 또 새해를 잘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가운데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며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오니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늘문을 여셔서 주님의 은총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천팔백칠십오 년 프랑스에서는 찬성 삼백오십삼 표, 반대 삼백오십이 표. 왕이 다스리던 나라는 이 한 표 차로 공화정으로 체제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보다 이백 년 전 천육백사십구 년에 영국에서도 청교도 혁명이 일어났고 국왕이었던 찰스 일 세는 단두대에 처형되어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 두 사건은 사실 세계 민주주의 역사 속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 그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왕정의 종말을 고하고 이후 완전히 공화정으로 바뀌었고, 영국은 의회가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입헌 군주제로 바뀌면서 왕은 그냥 존재하지만 군림하지 않는 그런 허수아비로 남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래된 이야기일까요? 절대 권력에 대한 정치인의 욕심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었습니다. 국민이 왕에게 권한을 위임해 주는 이유는 공평과 정의로 국민을 다스려 줄 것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이런 기대가 만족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에 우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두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헤롯 왕 때에 유대의 베들레헴에서 예수께서 태어나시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와 물었습니다. 유대 사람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예루살렘에 경배드리러 왔습니다. 유대 왕 때에 어, 어, 유대 왕 헤롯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장면을 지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한국어 버전에는 번역이 되어 나와 있지 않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 이 본문 맨 앞에 이두라고 하는 감탄사가 아, 있습니다. 보라. 그러니까 이 문장의 정확한 번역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보라, 헤롯 왕 때에 유다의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태어나셨다. 여러분, 이 뉘앙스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저자 마태는 첫 문장 속에 뭔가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기 등장하는 두 명의 왕에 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헤롯 대왕이요, 또 한 사람은 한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흔 살이 넘은 헤롯 대왕과 이제 갓 태어난 아기 예수님이 전에 만난 적이 있었을까요? 물론 없습니다. 거기로부터 이천 년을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놀랍게도 이 두 사람은 창세기에서 만나게 됩니다. 세대를 거슬러 한 사람은 야곱의 자손으로 또 한 사람은 에서의 후손으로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큰아들 에서는 몸에 털이 많고 야성미가 넘치는 남자였습니다. 그는 사냥에 성공하여 멧돼지를 목에 걸치고 돌아오는 날이면 아마 동네 처녀들의 그 시선을 한 몸에 받았을 것임에 분명합니다. 반면에 둘째 아들 야곱은 늘 장막에 거하면서 사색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내면적인 그런 형제였습니다. 야곱이 형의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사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면서 문제가 복잡해졌습니다. 형 에서는 피해의식과 복수심에 사로잡혀 눈에 불을 켜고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동생은 형의 낯을 피하여 외삼촌의 집으로 야반도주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이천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야곱의 후손인 예수님과 에서의 후손인 헤롯이 지금 본문에서 만나는 순간입니다. 한 사람은 권모술수에 능한 성공한 왕으로서, 또 한 사람은 세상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한아기로 오신 예수님으로서 이 땅에 지금 둘이 만나고 있습니다. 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왕의 탄생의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까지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뇨? 라고 묻습니다. 그들은 메시아에게 경배하기 위하여 찾아온 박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천문학과 지리학과 철학과 자연과학, 그야말로 당대 최고의 학문을 섭렵한 지성인 중에 지성인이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는 제사장들도 있었고 왕도 있었다라고 전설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문명의 꽃을 피우고 있던 페르시아를 떠나서 산을 넘고 강과 그리고 사막을 건너 이곳 예루살렘에까지 찾아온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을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은 비록 무지몽매한 이방인이라고 유대인들에게 멸시를 받는 존재들이었지만 사실 그들은 참된 진리를 찾는 구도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그들은 밤하늘에 이상한 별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그 별을 관찰하다가 또 여러 문헌을 공부하면서 그들은 이 땅에 메시아가 올 때 유난히 큰 별이 등장하게 되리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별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하여 모든 것을 버려두고 머나먼 순례의 길을 떠나 마침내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식을 전해들은 헤롯 왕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우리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예루살렘도 온통 떠들썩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다. 이 말을 들었을 때에 헤롯은 몹시 마음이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그는 에서의 후손으로서 원래 유대인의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아주 탁월한 정치적인 술수를 통해서 왕위를 계승받은 그런 정통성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왕위에 있으면서도 늘 의심과 불안으로 전전긍긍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위협이 되거나 의심이 드는 사람은 신하들뿐만 아니라 아내도 죽이고 아들들도 가차없이 죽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그는 권력에 대한 집착이 강한 열등감과 두려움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본문은 헤롯뿐만 아니라 예루살렘도 소동을 했다, 떠들썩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온 세상을 다스릴 구원자가 태어날 거라는 그러한 믿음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유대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 전역에 그러한 그런 믿음이 사람들 마음속에 있었고, 유대인들 중에는 이제 곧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성전에 머물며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그러한 경건한 신앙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루살렘이 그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오심을 기뻐한 것이 아니라 떠들썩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시 예루살렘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 등 그 당시에 기득권층, 최고 권력자들이 사는 도시였습니다. 그들은 헤롯 체제에 부역하면서 호가호위하던 유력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종교를 직업으로 갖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정작, 정작 메시아가 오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은 반갑지 않았고 수근수근거리고 떠들썩하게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불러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것인지 캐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유대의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통치자들 가운데 가장 작지 않구나. 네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헤롯 대왕은 산전수전 다 겪은 아주 노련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당황한 심정을 숨긴 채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을 불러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날 것인지에 관하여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성경 전문가답게 미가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면서 베들레헴에 메시아가 올 거라고 그렇게 일러 주었습니다.
큰 도성 예루살렘에 비하면 베들레헴은 변방에 지나지 않는 그런 동네였습니다. 그 동네는 다윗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작지 않은 것이 아니라 다윗 왕을 배출했을 뿐만 아니라 장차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왕, 온 인류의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에 미가 선지자는 가장 작지 않다고, 굉장히 큰 도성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분은 목자와 같은 왕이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를 가리켜 나는 선한 목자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본체가 만왕의 왕이셨지만 결코 사람들 위해 군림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목자와 같이 인생들을 섬기시는 그런 왕이셨습니다. 이 땅에 계실 때 온유하고 겸손하신 목자 예수님은 병들고 찢긴 영혼들을 가슴에 품어주셨습니다. 생명의 꼴을 먹여주셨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마침내 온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심으로써 인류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목자 되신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다 소망이 있습니다. 남편을 다섯 명이나 갈아치웠던 사마리아 여인도, 민족의 배반자였던 세리 레위도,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병자도, 군대 귀신 들렸던 광인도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되고 회복되고 구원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분이 왕으로 오셨습니다. 목자로 오셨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그때 헤롯은 몰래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정확한 시각을 알아냈습니다. 헤롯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이를 꼭 찾으라. 그리고 아기를 찾자마자 나에게도 알리라. 나 아기에게 경배할 것이다. 헤롯은 예수님이 이 땅에 이스라엘의 목자로 나셨다, 이 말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의 눈에 아기 예수님은 정적이었고 경쟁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몰래 박사들을 불러 아기가 태어난 정확한 시간이 언제쯤인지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박사들을 떠나보내면서 아기를 찾은 다음에는 반드시 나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알려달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면서 나도 그 아이에게 가서 경배하겠다고 그런 거짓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세상 왕, 권력의 본질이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권력의 본질은 음모와 술수와 비정함과 거짓말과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남을 짓밟는 일은 경한 일입니다. 자기에게 위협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면 그를 올무에 빠뜨려서 제거하려고 하는 것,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이 권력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자기 이미지를 포장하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의 비리를 들춰내고 올무에 빠뜨리고 제거하는 것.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는 지금 얼마든지 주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박사들은 이 헤롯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하는지 구 절, 십이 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습니다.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동방에서 보았던 그 별이 그들보다 앞서가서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멈춰 섰습니다. 박사들은 별을 보고 뛸 듯이 기뻤습니다. 집으로 들어가 보니 아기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꿈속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을 통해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박사들은 별을 쫓아갔고 마침내 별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뛸 듯이 기뻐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King James Version 영어 버전을 보게 되면 rejoiced with exceeding great joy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Rejoice exceeding great joy. 강조용법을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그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이 땅에 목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 그분을 만난 기쁨으로 그들은 정말 기뻐 뛰었던 것입니다. 박사들은 큰 기쁨과 감격 가운데 아기가 있는 집으로 들어갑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머리가 하얗게 샌 박사들이 연약하기 짝이 없는 아기께 엎드려 경배하고 있는 장면을 말입니다. 그들은 준비한 예물을 예수님에게 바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도래하게 될 새로운 세상의 비전을 보면서 기쁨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박사들에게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고 지시하셨고 그들은 다른 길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도 그 길은 처음 왔던 길보다 더 힘든 길이었을 겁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 전혀 계획하지 않은 길이었기 때문에 아마 올 때보다 더 힘들고 고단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만난 기쁨과 감격에 겨워 그 거칠고 그 고단한 길을 행복하게 걸어갔을 것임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헤롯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가장 성공한 최고의 지위에 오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리를 나서면 헤롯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헤롯이 지은 거대한 건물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포함하여 수많은 건축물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헤롯을 위대한 왕이라고, 그에게 대왕이라는 칭호를 붙여주었을 망정 그를 위대한 왕이라고 그렇게 칭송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반면에 동방박사들이 경배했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너무나 초라하고 연약한 한 아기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고 공생애 삼 년 동안에 눈에 보이는 그 어떤 탁월한 업적을 세운 것도 없었습니다. 마지막 그 순간은 비참하게 벌거벗겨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 년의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에게 순종하며 그분의 삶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사실, 누가 진정한 왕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 왕의 이야기, 똑같은 왕인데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본체가 창조주요 온 세상의 주관자이시지만 겸손하시고 온유하셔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목자와 같이 그렇게 인생들을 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그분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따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왕의 다스림을 받으며 사셨습니까? 자신의 권력욕에 사로잡혀서 밀실에서 부역자들과 거짓과 술수와 음모를 일삼는 그런 세상 정치 지도자들을 모시고 사는 백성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불행한지 우리는 현대 역사 속에서 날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어디에서 결정이 되는 것일까요?
소유의 많고 적음에 그 사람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조금만 들여다보면 그 사람이 왜 행복할까? 그 사람이 왜 불행할까? 그 이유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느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세상에서는 인권을 이야기하고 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인간이라는 존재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중적인 존재요, 중간자적인 존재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만물을 다스리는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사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이 결정이 됩니다. 헤롯과 같은 그런 세상 왕의 지배를 받는 곳에서는 언제나 라마의 통곡 소리가 그치질 않습니다. 반면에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언제나 자유와 평화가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왕의 다스림을 받으며 사시겠습니까? 세상의 그 어떤 왕이 우리를 은혜와 진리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간에 오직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구 위에 오신 우리의 왕 예수님께 충성을 바치고 보배합을 드려 예수님께만 경배하는 귀하고 복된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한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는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 가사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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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저 동방의 박사들이 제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앞 열어서 제 아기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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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난 일 년을 돌아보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언제 행복했고 언제 불행했는지, 그저 그냥 눈에 보이는 그런 세상 것들이 우리에게 일시적인 기쁨을 줄 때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것이 영원하지 않은 이유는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왔는지, 그리고 남은 인생을 누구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 것인지, 한아기로 오셨지만 선한 목자로 우리를 온유와 겸손으로 다스리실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이 시간에 우리가 경배드리기를 원합니다. 남은 일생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 아침 우리의 왕 되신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 자신을 위하여 주님 앞에 나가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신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의 삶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우리의 영혼의 자유와 평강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오시어 우리를 영원토록 다스려 주시옵소서. 더 이상 세상 나라에 소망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기다리면서 진리를 찾는 구도자요 영원한 순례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들여 구해 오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